그랬더니 돈이 내가 많아서 그 어떤 사람들을 내가 데려올 수도 없잖아. 옛날에 학부처에 한 번 왔었죠. 왔죠?
맞아요.
왔었죠?
네, 저희는 그냥 불러주시면 바로 오도록 하겠습니다.
<laughs> 아이고, 두 분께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.
걱정하지 마시고. 네, 아유.
아, 예, 예, 감사해요.
저희 또 마포구의 아들들로서.
예.
네.
그래서 이제 이렇게 수상을 하신 분들이 이제 앞으로 버스킹 공간에서 공연을 하게 될 것입니다. 그럼으로 해서 더 품격인 K버스킹 성지로 발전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우리 마포가 전국에서 제일 많은 축제의 고장입니다. 이분들을 우리 축제시 이렇게 초청해서 큰 돈은 좀 못 주더라도 조금씩이라도 주어가면서 이 초청을 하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. 또 우리와 같이 협력해서 하는 방송국들에도 적극 추천해서 적어도 우리에게는 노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드리려고 해요. 우리 마포구에 여러분 이 노래예요. 7곡이나 있는데 마포에는 이 문인들도 많이 살아요. 또 제일 많이 사는 동네예요. 곡 만들어서 녹음할 수 있는 시설이 다 돼 있어요. 정말 좋은 시설이 돼 있습니다. 그 시설을 이용해서 기회도 드리려고 합니다. 그래서 혹한 예선에서 탈락 분들도 버스킹 공간에서 공연을 할 수 있는 그런 자격을 드리니까 너무 속에 생각하지 마시고 또 내년을 기대하시고.
네, 한번 마포구청장님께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정말 문화와 음악과 노래를 정말 사랑하는 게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.
네, 맞습니다.
네. 네, 이제 치열한 경쟁을 뚫고 본선에 진출하신 8팀의 무대가 모두 끝났는데요.
네, 다채로운 무대 구성과 뛰어난 실력으로 본선 무대를 꽉꽉 채워주신 8팀 덕분에 시간 가는 줄 몰랐습니다. 오늘 참여해주신 모든 팀에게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자, 그럼 이제 정말 중요한 최종 우승자를 공개해 볼까요? 원해요?
그 전에 일러요.
네.
그쵸?
아, 그래요? 네.
그 전에 축하 무대를 빼놓을 수 없겠죠?
아, 축하 무대요. 아, 도대체 어떤 가수가 기다리고 있죠?
아, 굉장히 훌륭한 남성 듀오가 네, 기다리고 있습니다.
네. 아, 남성 듀오요? 그분들이 비주얼도 괜찮고 MC도 잘 보고 노래도 잘한다는 그분들?
맞습니다.
아, 누굴까요?